1019년 늦가을, 압록강 너머로 거란족 10만 대군의 깃발이 펄럭였어요. 소성종이 이끄는 거대한 침공군이었죠. 고려 국경의 마을들은 하나둘씩 불길에 휩싸였고 백성들은 등짐을 지고 피난길에 올랐어요. 개경의 현종은 급보를 받고 경악했습니다. 전례 없는 대규모 침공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한 명의 장수가 나섰어요. 누구였을까요?
전하, 신이 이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오늘 고려의 운명이 이곳에서 갈립니다.
장군님, 저희는 목숨을 바쳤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바로 강감찬이었어요. 당시 70이 넘은 고령이었지만 여전히 날카로운 지략과 불굴의 의지를 가진 명장이었죠. 과연 이 늙은 장군이 어떻게 10만 대군을 막아낼 수 있었을까요? 강감찬은 어려서부터 남달랐어요. 과거에 급제한 후 문관으로 출발했지만 무예와 병법에도 뛰어났죠. 특히 지형을 활용한 전술에 탁월했어요. 거란과의 첫 번째 침입 때부터 그의 명성은 자자했습니다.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거란이 물러간 후에도 강감찬은 계속 국방을 책임지고 있었어요. 그는 언젠가 거란이 다시 침입할 것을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예상이 적중한 거였죠. 거란의 세 번째 침입은 이전과는 규모가 달랐어요. 소성종이 직접 나서서 10만 대군을 이끌고 온 것이었거든요. 압록강을 건너 의주를 함락시키고 곧바로 개경을 향해 남하하기 시작했어요. 고려군은 각지에서 패퇴를 거듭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현종은 나주까지 피란을 갈 정도로 위기감이 극에 달했어요. 하지만 강감찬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번이야말로 거란을 완전히 물리칠 기회라고 본 거였죠. 강감찬의 전략은 단순했어요. 적을 깊숙이 유인한 다음 퇴로를 차단하는 것이었죠. 거란군이 개경 근처까지 내려와서 보급선이 길어지면 그때 일거에 공격해서 괴멸시키겠다는 계획이었어요. 위험한 도박이었지만 승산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거란군이 아무리 많아도 이곳은 고려 땅이었거든요. 지형지물을 활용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조정에서는 반대 의견이 많았어요. 많은 신하들이 강감찬의 작전에 우려를 표했어요. 너무 위험하다는 거였죠. 만약 실패하면 고려가 완전히 멸망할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강감찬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것이 유일한 승리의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종도 고민이 깊었어요. 하지만 결국 강감찬을 믿기로 했죠. 그의 오랜 경험과 실력을 신뢰했던 거예요. 드디어 운명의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강감찬은 3만 군사를 이끌고 귀주로 향했어요.
현재의 구성지역인 이곳은 지형이 험해서 방어하기에 유리한 곳이었죠. 특히 살수라는 강이 흘러서 적의 퇴로를 차단하기에 안성맞춤이었어요. 강감찬은 이곳에서 거란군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할 일이 있었어요. 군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것이었죠. 3만 대 10만이라는 절망적인 수적 열세를 극복하려면 정신력이 중요했거든요. 강감찬은 군사들 앞에서 연설을 했어요. 이번 전투가 고려의 운명을 가를 결정적인 싸움이라고 강조했죠. 조상들이 피땀으로 일군 이 땅을 침략자들에게 내줄 수 없다고 호소했어요. 군사들의 눈에서 결의가 번뜩였습니다. 비록 숫자는 적었지만 하나같이 죽음을 각오한 정예 병사들이었어요. 강감찬은 이들의 힘을 믿었습니다. 양보다는 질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드디어 거란군이 접근해오고 있었어요. 소성종의 거란군은 의기양양했어요. 그동안 고려군을 연전연승으로 무찔렀거든요. 이번에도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귀주에 도착해서 고려군의 진영을 보고 의아해했어요. 생각보다 군사가 적었거든요. 혹시 함정이 아닐까 의심하기도 했지만 이미 여기까지 온 상황에서 물러날 수는 없었어요. 소성종은 총공격을 명령했습니다. 역사적인 귀주 대첩이 시작된 거였죠. 전투는 새벽년에 시작됐어요. 거란군이 함성을 지르며 돌진해왔죠. 하지만 고려군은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강감찬의 지시에 따라 최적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란 기병들이 고려 진영 앞까지 육박했을 때 드디어 강감찬이 신호를 보냈어요. 갑자기 고려군 진영에서 화살이 빗발치듯 쏟아져 나왔습니다. 동시에 복병들이 사방에서 나타났어요. 거란군은 당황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강감찬의 전술은 완벽했어요. 지형을 최대한 활용해서 거란군의 장점인 기동력을 무력화시킨 거였죠. 좁은 계곡으로 유인해서 대규모 부대의 위력을 발휘할 수 없게 만들었어요. 게다가 고려군은 지형을 꿰뚫고 있었지만 거란군은 낯선 땅에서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었죠. 전세가 점점 고려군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거란군도 만만치 않았어요. 수적 우세를 바탕으로 계속 공격해왔죠. 특히 소성종의 친위대는 정예 중의 정예였거든요.
고려군도 점점 지쳐갔어요. 강감찬은 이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 때가 온 거였죠. 그는 예비대를 투입하면서 결정적인 반격을 지시했어요. 고려군의 마지막 힘을 모두 쏟아붓는 순간이었습니다. 살수강에서 벌어진 마지막 격돌은 처절했어요. 양군이 강을 사이에 두고 치열한 접전을 벌였죠. 하지만 결국 고려군의 끈질긴 공격에 거란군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강감찬이 직접 선봉에 서서 돌격하는 모습을 본 고려 장병들의 사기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70이 넘은 노장군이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누가 뒤로 물러설 수 있겠어요. 모든 병사들이 혼신의 힘을 다했어요.
이럴 수가 없다. 우리가 고려 따위에게 밀린다니.
거란군의 대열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소성종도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판단하고 후퇴 명령을 내렸죠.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강감찬이 미리 설치해둔 복병들이 퇴로를 차단하고 있었거든요. 거란군은 사면초가에 빠졌습니다. 10만 대군이 3만 고려군에게 포위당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였죠. 이제 거란군에게는 살수를 건너 도망치는 길밖에 없었어요. 살수강 도하 과정에서 거란군의 피해는 참혹했어요. 물에 빠져 죽는 병사들이 속출했고 고려군의 화살에 맞아 강물을 붉게 물들였죠. 강감찬은 이 순간까지도 추격의 손을 늦추지 않았어요. 완전히 괴멸시켜야 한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야 다시는 고려를 침범할 엄두를 내지 못할 테니까요. 결국 10만 거란군 중에서 살아서 돌아간 병사는 몇천 명에 불과했어요. 승전보가 개경에 전해졌을 때 온 나라가 환호했어요. 불가능해 보였던 기적이 일어난 거였거든요. 현종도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강감찬과 고려군 장병들의 희생과 용맹이 나라를 구한 거였죠. 특히 강감찬의 지략과 리더십이 빛났던 승리였어요. 이 소식은 거란에까지 전해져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소성종은 다시는 고려를 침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할 정도였어요. 귀주대첩의 의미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섰어요. 고려라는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한 역사적 사건이었거든요. 외침에 굴복하지 않는 의지를 보여준 거였죠. 특히 강감찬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승리였어요. 그의 전략적 사고와 불굴의 투지가 역사를 바꾼 거였습니다.
후세 사람들이 강감찬을 영웅으로 기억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강감찬은 전후 처리도 완벽했어요. 전사자들을 정중히 매장하고 부상자들을 치료했죠. 또한 이번 승리가 모든 장병들의 공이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어요. 개인의 영광보다는 나라의 안위를 우선시한 진정한 장군의 모습이었습니다. 현종도 강감찬의 공을 치하하며 최고의 영예를 안겨줬어요. 하지만 강감찬 자신은 이것을 당연한 의무로 생각했습니다. 이 승리 이후 고려의 국제적 위상이 크게 높아졌어요. 거란뿐만 아니라 주변국들도 고려를 함부로 보지 못하게 됐거든요. 특히 북방족들에게는 고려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인식이 확산됐어요. 이는 이후 수백 년간 고려의 평화를 보장하는 밑바탕이 됐습니다. 강감찬의 한 번의 승리가 나라 전체의 운명을 바꾼 셈이었어요. 귀주대첩은 군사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수적 열세를 지형과 전술로 극복한 대표적인 사례거든요. 특히 강감찬의 후퇴 유인 전술은 후세 군사학자들이 연구하는 고전적인 전법이 됐어요. 단순히 힘으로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써서 이기는 지혜를 보여준 거였죠. 이런 전술적 가치 때문에 외국 군사학교에서도 귀주대첩을 가르치고 있어요. 강감찬의 인품도 주목할 만해요. 승리 후에도 교만하지 않고 항상 겸손했거든요. 부하들을 아끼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각별했어요. 이런 인격적 덕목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던 거예요. 단순히 전술이 뛰어나기만 해서는 이런 대승을 거둘 수 없었을 거거든요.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보여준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고려 조정에서는 강감찬의 공을 기리기 위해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어요. 최고 관직을 제수하고 토지와 노예를 하사했죠. 하지만 강감찬은 과도한 상을 사양하며 오직 나라의 평안만을 바란다고 했어요. 이런 모습이 오히려 그의 위상을 더욱 높였습니다. 백성들도 강감찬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됐어요. 권력이나 부를 탐하지 않는 청렴한 장군이라는 평가를 받았거든요. 귀주대첩 이후 고려는 문화적으로도 황금기를 맞았어요. 외침의 위협이 사라지면서 학문과 예술이 크게 발전했거든요. 불교 문화도 찬란한 꽃을 피웠어요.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강감찬이 지켜낸 평화 덕분이었습니다. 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난 백성들은 생업에 전념할 수 있었고, 학자들은 학문 연구에 몰두할 수 있었어요.
한 명의 영웅이 만들어낸 평화가 전 사회를 변화시킨 거였죠. 후세 사람들이 강감찬을 기억하는 방식도 다양해요. 역사책에는 뛰어난 전략가로 기록되어 있고, 민간에서는 나라를 구한 영웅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각지에 그의 동상과 기념비가 세워져 있고, 귀주대첩을 기념하는 축제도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구성 지역에서는 매년 강감찬을 기리는 행사를 개최해요. 그만큼 그의 업적이 오랫동안 기억되고 있다는 증거겠죠. 교육적 가치도 매우 높아요. 강감찬의 이야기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의지의 중요성을 가르쳐줘요. 또한 나라와 백성을 위해 헌신하는 공무정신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가치관도 배울 수 있어요. 이런 이유로 학교 교육에서도 강감찬의 이야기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강감찬의 전술을 현대적 관점에서 분석하면 더욱 흥미로워요. 정보 수집의 중요성, 지형의 활용, 병력의 효율적 배치 등 현대 군사학의 기본 원리들이 모두 담겨 있거든요. 특히 적의 심리를 파악해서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탁월했어요. 이런 능력은 군사적 상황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에서도 응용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국제적으로도 귀주대첩은 주목받는 사건이에요. 동아시아 역사를 연구하는 학자들에게는 필수적인 사례거든요. 특히 소국이 대국을 상대로 승리한 드문 사례로 평가받고 있어요. 이런 관심 덕분에 외국 관광객들도 귀주대첩 유적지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의 자랑스러운 순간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강감찬이 바로 그런 인물이었어요. 10만 대군이라는 압도적인 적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보여줬어요. 이런 정신력이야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가장 소중한 유산이 아닐까요? 강감찬의 리더십에서 배울 수 있는 또 다른 교훈은 소통의 중요성이에요. 그는 부하 장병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신뢰관계를 구축했거든요. 일방적으로 명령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았어요. 이런 리더십 스타일이 있었기 때문에 병사들이 목숨을 바쳐 싸울 수 있었던 거예요. 현대사회의 리더들도 이런 점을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어요. 귀주대첩은 또한 준비의 중요성을 보여줘요. 강감찬의 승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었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 전투 경험을 쌓고 지형을 연구하고 전술을 개발한 결과였어요. 평소에 꾸준한 노력이 결정적인 순간에 빛을 발한 거였죠. 이는 우리 개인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이에요. 평상시에 준비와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거든요. 천년이 지난 지금도 강감찬의 이야기가 감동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삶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와 백성을 위해 헌신했거든요. 또한 승리 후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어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인간상이 아닐까요? 현재 구성에는 강감찬 장군의 동상이 우뚝 서 있어요. 그 위엄 있는 모습을 보면 천년 전 그날의 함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강감찬이 외쳤던 그 말처럼 고려의 운명이 바뀐 역사적인 현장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그의 업적을 기리고 있어요. 또한 그의 정신을 이어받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1019년 귀주에서 벌어진 그 결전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어요. 한 민족의 의지와 자존심을 지킨 역사적 사건이었죠. 강감찬이라는 한 명의 영웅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기적 같은 승리였어요. 그의 용기와 지혜, 그리고 희생정신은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나라의 힘은 결국 그것을 사랑하고 지키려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이야기예요.